아직도 옥수수를 그냥 간식으로만 드세요? 이거 하나면 노안 걱정 끝, 붓기 싹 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이 알차게 여무는 옥수수. 알 속에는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가득해요. 우리 주부들 스마트폰 많이 보느라 침침할 때 옥수수가 정말 효자예요. 또 이 옥수수 수염은 버릴 게 하나 없죠. 천연 이뇨제라 불릴 만큼 부종 제거에 탁월하고요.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도 최고랍니다. 자, 그럼 이 기특한 옥수수 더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껍질 두어 장은 남기고 찌세요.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 훨씬 찰지고 옥수수 특유의 풍미가 알알이 배어든답니다. 두 번째, 옥수수 밥으로 즐기세요. 톡톡 터지는 식감이 일품이라 밥맛도 살고 부족한 단백질 보충에도 그만이에요. 오늘 간식은 영양만점 옥수수 어떠세요? 맛있게 드시고 더 건강해지세요.